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부를 찬양은 주만 바라볼지라 라고 하는 우리 찬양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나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한 주 살아온 우리의 삶의 여러 찌꺼기들을 정말 몸 밖으로 밀어낸다 생각하고요. 큰 숨을 한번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고 그래 기도하겠습니다. 자, 숨을 천천히 들이마십니다. 그리고 이제 천천히 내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이 한 주를 살아왔습니다. 주님을 사모하노라 하면서도 우리의 향락을 그리고 우리의 육체를 배불리 할 것을 더 사모했던 이 한 주의 모습도 변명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의 평안을 바라보기도 했지만 돈과 명예와 인기가 주는 평안을 더 바라보기도 했습니다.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기도 했지만 세상을 더 찬양하며 경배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고자 했지만 우리의 마음에는 악한 생각도 뿌리칠 수가 없었던 것을 고백합니다. 이런 저희들을 변함없이 사랑해 주시되 너무 크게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변함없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어 주시고 그 인자한 눈으로 바라보시고 자비한 귀로 기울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오늘도 비추어 주심에 이렇게 일어나 우리의 작은 고통, 우리의 또 큰 아픔을 주님께 기도하오니 약속하신 대로 응답해 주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지금과 같이 주님만 바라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말씀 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분주했던 한 주지만 이 시간 고요한 가운데 주 앞에 엎드립니다. 진흙과 같은 우리를 빚어주시고 내일 거룩한 주일 예배 자리에서 임재하실 주님을 만날 기대감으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저와 함께 이렇게 묵상하며 주의 이름을 부르는 우리 성도들에게 혹 마음과 몸이 병이 들었다면 그들의 피곤함과 아픔을 거두어 주시고 권능의 손을 내밀어 주셔서 강건하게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주의 이름으로 치료하는 모든 것들의 효험이 있으며 먹는 약과 심지어는 들이키는 물과 숨 한 자락에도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가 나타남을 믿고 주님과 함께 일어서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자녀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나라의 일로 부름받은 자녀에게 건강과 안전을 주시고 직장에서 수고하는 자녀들이 인정받으며 승진하고 골고루 먹고 마시는 은혜를 주시고 해외와 멀리 객지에 나가서 수고하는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보호망으로 천군 천사로 함께 하셔서 야곱의 귀한 하늘 사다리의 꿈이 우리 자녀들에게 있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여오니 믿음을 주시고 세상의 길이 아닌 하나님의 길로 행하는 우리 말씀 동산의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시작과 끝이 주님께 있으니 주님이 영광 받으시길 원하오며 부족한 입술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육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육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여반 소리를 내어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하였으며 내가 또 너희 위에 파수꾼을 세웠으니 나팔 소리를 들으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하였도다. 그러므로 너희 나라들아 들으라. 무리들아 그들이 당할 일을 알라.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율법을 거절하였음이니라. 시바에서 유향과 먼 곳에서 향품을 내게로 가져옴은 어찌함이냐. 나는 그들의 번제를 받지 아니하며 그들의 희생 제물을 달게 여기지 않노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백성 앞에 장애물을 두리니 아버지와 아들들이 함께 거기에 걸려 넘어지며 이웃과 그의 친구가 함께 멸망하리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한 주 동안 또 여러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분께서 몸과 마음을 잘 안식을 취하시고 내일 거룩한 주일 거뜬한 몸, 상쾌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어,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어, 싱가포르에서 보내오셨군요. 싱가포르라고 적혀있는데. 음. 자, 어, 세계 곳곳에서도 하나님의 좋으심이 함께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예레미야 스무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어, 생각의 결과라고 하는 어, 말이 나옵니다. 생각의 결과. 우리의 생각의 결과는 과연 무엇을 불러올까? 복을 불러올까? 저주를 불러올까? 또 축복을 불러올까? 아니면 화를 불러올까 말이죠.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던 생각의 결과는 재앙이었고, 그리고 대를 이어서 걸림돌이 되고 이웃들도 아무 소용이 없는 정말 큰 화를 자처하는 어, 그러한 생각이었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어, 여러분, 어, 결론적으로 생각하면 어, 우리의 생각은 과연 무엇을 낳을까? 성경에 보면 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어, 그러면 수학적으로 계산해 보면 어, 욕심이 곧 사망을 불러온다는 얘기겠죠. 자, 이 욕심은 어디에서 옵니까? 심입니다. 그죠? 심은 뭐죠? 마음심이죠. 마음에 가득한 정욕들이 우리를 사망에 이르게 한다. 곧 마음은 생각을 말씀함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사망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충분히, 아니 넘치게 그렇게 갈 수 있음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늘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결과가 저주거리가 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에 평강이 있고 축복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먼저 방향을 제시하셨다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자, 너희는 옛적 길, 그 옛적 길이 뭐냐? 무조건 옛날 길이 아니라 선한 길이죠. 역사적으로 우리의 선조들이 걸어왔던 그 길을 헤아려서 아, 이렇게 하면 복이 되겠다. 이렇게 하면 저주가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그 중에 좋은 길을 선택하는 것이죠. 그것은 잘 먹고 잘 사는 길이 아닙니다. 선한 길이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 한국 교회의 많은 성도님들께서 다 그러신 건 아니겠지만 의외로 선한 길과 잘 먹고 잘 사는 길이 동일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잘 먹고 잘 사는 길과 선한 길이 동일하지 않습니다. 선한 길을 걸으면 잘 먹고 잘 살 수는 있지만 잘 먹고 잘 산다고 해서 선한 길로 가고 있다라고 장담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선한 길로 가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하고 또 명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어 이제 좀 더 깊게 들어가면 좀 못 먹고 살아도 선한 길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의외로 이제 많은 교회들이 이런 물량주의, 맘모니즘이라고도 흔히, 흔히 얘기하죠. 이런 사악한 세상의 물질주의가 교회에 들어와서 하나님과 대등한 위치에 있어서 하나님과 물질을 서로 저울질해가면서 이렇게 성도들을 병들게 하고 교회가 병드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선한 길로 가야 된다. 앞에서 많은 선지자들, 예레미야도 말씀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선한 길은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것입니다. 곧 진리와 정의와 공의를 행하고 약한 사람들을 갈구지 말고 힘 있다고 해서 더 힘을 챙기려고 하지 말고, 그렇죠? 권력 있고 머리 좋고 어, 또 백이 좋고 뭐 보이는 게 많다고 해서 말이죠. 그렇게 어, 도로까지 변경시켜가면서 배를 채우려고 하는 이런 일들, 어, 비단 그분의 이야기만은 아닐 겁니다. 우리에게도 얼마든지 그럴 수 있어요. 교회에서도 어, 그런 모습으로 자리를 차지하려 하고 어, 입지를 마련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 선한 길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야 너희가 선한 길로 가라고 그마만큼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너희는 그 길로 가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아예 글리 안 가겠다라고 말했다. 우리가 왜 글리 갑니까? 오늘 성경을 좀 뭐 오랫동안 우리가 함께 이렇게 제가 설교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니니까요. 근데 오늘 성경을 가만히 보면 선한 길을 알아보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냥 선한 길을 대충 가는 게 아닙니다. 알아보고 너희가 어디에 있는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여러분, 우리에게 선한 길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길이죠. 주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 길을 가라. 사랑의 길, 생명의 길, 진리의 길, 그 길을 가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그러니까 예수님의 길로 가야 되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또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너희 위에 파수꾼을 두고 나팔 소리를 들으라 했다. 그러니까 파수꾼이 부는 나팔 소리는 경각의 소리죠. 어, 그들에게 주는 메시지를 얘기합니다. 시대의 메시지. 이런 귀한 메시지들을 너희에게 들려주었지만 그들의 대답은 우리는 안 들으려고 한다. 듣지 않겠다. 우리가 뭐하러 그런 얘기 듣냐.
심각한 거죠. 그래서 결국은 십팔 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자, 너희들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선한 길, 그리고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귀한 말씀을 가지도 않고 듣지도 않겠다 함으로 얻어지는 결과로 너희가 이런 일을 당하게 될 거야. 뭐냐? 그것은 바로 재앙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재앙. 아, 참 재앙이 따로 없네요. 그죠? 우리가 무기를 준비하지 못해서, 공부를 많이 못해서, 돈을 벌지 못해서 재앙이 아닌 것 같아요. 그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이 말씀 따라 행하지 아니했기 때문에 임하는 것임을 우리 믿는 사람들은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오늘 성경 말씀에 어, 하나님께서 이십일 절에 그리 말씀합니다. 결국은 너희들이 장애물을 만나게 될 거고 용을 써도 안 되고 너희 대대로 이 장애물 앞에 걸려 넘어지면서 앞으로 나갈 수가 없게 될 거다. 너희에게 진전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생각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은 하나님을 거절하는 생각이었습니다. 많은 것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릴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그러한 상황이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이것을 용납지 않으시는 거죠. 하나님의 길은 그냥 무조건 하나님 앞에 가서 뭐 제사 드리고 돈 드리고 뭐 이런 게 아닙니다. 이 제사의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떤 우상을 섬기고 세상 종교를 따르는 그런 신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에게 선한 모습을 보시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는 귀한 주의 종들, 파수꾼들, 그 소리를 듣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내 생각의 결과는 과연 무엇을 낳을까? 돈을 낳을까? 아니면 복을 낳을까? 내 생각이 장성하면 나는 천국에 있을까? 지옥에 있을까? 여러분께서 한번 귀한 마음을 품고 고민하는 마음으로 기도해 보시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은 살아오며 여러 많은 일들과 더러운 일들로 찌들어 우리의 생각 속에서부터 나올 수 있는 결과는 죽음밖에 없다는 것을, 재앙밖에 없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하오나 주님, 이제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깨끗게 하사 정케 하셨으니 우리의 생각이 이제는 선한 방향으로, 깨끗한 방향으로, 보다 가치 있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우리의 생각을 비틀어서 우리 생각의 결과가 우리의 영이 잘 되고 우리의 모든 삶이 잘 되고 나아가 우리와 함께하는 이들에게도 복이 되는 저희들의 생각이 되게 하옵소서. 오직 주님을 생각하고 주만 바라보는 믿음이 우리에게 충만케 되어지기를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